저 또한 지인의 추천으로 사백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하였습니다. 하루에 십만 원 정도 버는 걸로 만족하고 살았죠. 하지만 사람이 욕심이 지나치다 보니 급등주, 테마주에 손을 대게 되었습니다. 하루에 상한가를 가고 이게 진짜 이런 것도 있나 싶었네요. 지금에 와서야 생각하니 잦은 매매와 테마주를 샀다 팔았다 하다 보니 삼 개월 만에 백만 원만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제는 하지 말자 수업료를 줬다 생각하였습니다. 주식은 다시 안 본다고 다짐하였는데 불과 한 달 만에 거의 모든 주식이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제게 가진 돈은 없고 해서 총 삼천만 원을 대출받아 제가 다니는 회사 및 동조업계 아는 회사를 매수하였습니다. 이 주 만에 십칠 퍼센트라는 경이로운 수익을 내고 참 좋았었네요. 백만 원으로는 또 테마주를 샀었고 그게 둘 다 수익이 계속 났었네요. 근데 종합지수가 폭락하고 뇌동매매를 하게 되고 그걸 다시 복구하기 위해 테마주에 손을 대고 손실은 커져서 하루에만 손실이 이백만 원 이상씩 되더라고요. 이렇다 보니 완전 멘탈 붕괴에 내 자신이 너무 초라해지고 그렇더라고요. 계좌 잔고는 육백만 원이 남았는데 너무 억울해서 스탁론이 뭔지 잘 몰랐는데 그런 게 있는 줄 알고 그만. 그게 저의 마지막이네요. 천칠백만 원 받아서 지수가 폭락하니 담보율 십사 퍼센트로 반대매매가 되어 이백이십만 원 남더라고요. 지금 생각하면 왜 그랬는지 주식은 심리인 것 같네요. 이십 퍼센트 이상 떨어지면 정말 못 참고 매도하고 그러면 그 주식은 다시 상승하고 참 지난 구 개월 동안 잠도 안 오고 회사 일도 안 잡히고 이제 앞으로 오 년은 빚만 갚아야겠네요. 앞으로 장가도 가야 되는데 마이너스 인생이라니 참. 회사 다니면서 부업으로 주식을 생각했던 게 참 어리석었다고 왜 잃고 나서 그런 소리를 하는지. 솔직히 한 종목 가지고 끝까지 가지고 가면 반토막은 나더라도 저처럼 구십 퍼센트 이상 손실은 안 나겠죠? 이젠 돈 갚을 길이 막막하지만 매일 주식한다고 일도 못하고 멍해져 있지는 않겠네요. 하지만 돈 갚을 길이 너무나 막막하네요. 저희 누나 얘기 좀 해드릴게요. 저희 누나 시누이가 주식 좀 하는 사람입니다. 이게 사, 오 년 전 일입니다. 저희 집 식구들은 주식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사, 오 년 전쯤 시누이가 주식으로 돈 벌어서 집 사고 차 사고 일 안 하고 놀면서 쓰는 게 슬슬 눈에 보입니다. 누나가 유심히 몇 년을 봤겠죠. 진짜 잘하나 돈 많이 버나 하고요. 그렇게 누나는 주식을 하였고 여윳돈 있으면 해보라고 누나가 저한테 종목 추천을 하더군요. 이미 주식시장에 발을 담그고 그렇게 적금을 깨고 몇천만 원을 만들어서 그 주식을 매수하였고 수익 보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렇게 몇 달이 흘렀습니다. 어느 날 누나 얼굴이 싱글벙글 싱글벙글 하더군요. 그러면서 매형이 누나 요새 기분 좋을 거라고 합니다. 필요한 거 있으면 좋은 거 하나 사달라고 하랍니다.
얘기를 들어보니 주식 투자금에서 수익이 이천여만 원 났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누나는 주식으로 잘 되는 줄만 알았습니다. 그렇게 몇 년이 흘러 작년쯤 제가 주식 좀 해볼까 하고 물으니 정색을 하면서 하지 말라고 화를 내더군요. 지난 이야기를 그때서야 들었습니다. 누나는 이천만 원 수익을 본 거에 만족을 못하고 투자금을 늘려서 일억 가까이 대출을 받아서 주식에 넣어버린 겁니다. 매형하고 상의 후 그래 손해보더라도 한번 벌어보자. 이렇게 추가 매수를 해서 기존 평단이 무색할 정도가 높아져 버렸습니다. 그렇게 수익을 또 보다가 아 이건 대박 주식인데 나 혼자 벌기 너무 아깝다라고 누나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식구 중 여유돈이 가장 많은 막내 누나에게 권유합니다. 많이 올랐지만 이건 진짜 대박 종목이라 계속 오른다고. 목덜미 즈음에서 막내 누나는 이억가량 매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며칠 뒤에 폭락이 시작되었고 하락하고 또 하락하고 그렇게 계속 쭉 하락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한가 맞이합니다. 그렇게 팔지도 못하고 하한가이지만 너무 손실이 커져서 본전만 생각하면 아까워서 못 팔고 있었습니다. 주식이 뭔지도 모르니 오를 거라고 확신하고 마이너스 수익률에 대처도 못하고 하한가를 그렇게 누나 둘은 주식의 삼억가량이 반토막에 반토막이 되어 아직도 팔지도 못하고 들고 있었습니다. 시누이한테 하한가를 맞을 때 물어보니 이미 시누이는 낌새를 느끼고 이미 전량 매도를 해버린 겁니다. 이게 주식이더군요. 대응할 줄 모르면 깡통이라는 걸 누나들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저는 주식을 해볼까 했으나 누나들이 깡통 차는 것을 보고는 주식시장이 무섭기도 하고 그래서 주식 투자하는 것을 포기하기로 했습니다. 주식을 하더라고 주식이 하락할 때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운 다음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누나들은 주식으로 빚진 대출금을 사 년째 열심히 벌어서 갚고 있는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 투자로 두 번 실패하고 세 번째 하는 사람입니다. 그동안의 주식 투자로 실패한 사람들 공통점은 지수 주가가 폭등해서 비쌀 때 산 사람들입니다. 저도 또한 여기에 포함됩니다. 지수가 낮고 주식이 쌀 때까지 기다려서 천천히 매수한 사람들은 실패하라고 고사를 지내도 안 망합니다. 무슨 모래성에 회사를 지은 것도 아닌데 테마니 공신이 폭등주니 무슨 놈의 회사가 며칠 만에 좋아졌다 며칠 만에 나빠졌다 합니까? 다들 주체 세력 사기꾼이 지어낸 말입니다. 장이 계속 좋아진다는 말은 오로지 말뿐으로 그칩니다. 주체 세력이 몇천억 사면 무조건 폭등이요. 몇천억 팔면 무조건 대폭락인데 어떻게 앞으로 상승 하락을 논할 수 있겠습니다. 저도 폭등 때 남들의 그럴듯한 말만 믿고 매수했다가 두 번 깡통 찬 경험이 있습니다. 유가가 고가인데 주식 폭등은 어불성설이지요. 주식을 비쌀 때 사면 누구든 백전백패합니다. 부동산이나 모든 물건도 비쌀 때 사면 다 망하지요. 싸게 살 수 있을 때까지 기다려서 사야 백전백승합니다. 세일 기간에 사야 안전하게 많이 얻어먹겠지요. 당연한 시장 원리인데 그걸 모르고 해서 망하는 사람들이 밤하늘의 별보다 많더라고요.
일 년에 한두 번은 반드시 싸게 살 기회가 옵니다. 그때만 얼추 매수해서 몇 달 가지고 있다 얼추 고점 매도하면 년 삼십, 사십 퍼센트는 확실하게 안전하게 먹습니다. 매수를 못했다면 고가의 매수는 하지 말아야 합니다. 보유해서 많이 남은 사람들은 수익을 챙기고 다음 기회를 엿보아야겠습니다. 기회는 또 오는데 조금 더 먹으려다 코스닥 폭등주 하한가 몇 번이면 전 재산 다 날라가는데 조심해야 되는 거지요. 맨 꼭대기까지 먹기는 신이 아니면 불가능하지요. 대략들 많이 챙겼음 다음 기회를 엿보셔야 합니다. 주식으로 성공하고 싶으시면 공부하시면 됩니다. 사실 공부만으로도 안 되는 게 주식입니다. 먼저 소액으로 투자해 보시고 스스로 경제에 둔감하고 투자 감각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깨끗하게 미련을 버리십시오. 뭐 먹고 살만하고 그래도 돈이 좀 남아서 투자해보고 싶다 하시면 간접 투자를 하시던지, 그래도 꼭 직접 해보고 싶으시다면 다 날려도 생활에 지장이 없을 만큼만 투자하십시오. 그것도 먼저 공부를 하고 경험을 쌓은 후에 말이죠. 참고로 모의 주식 투자는 경험이 되지 않습니다. 자기 돈이 아니기 때문이죠. 실제 자기 돈으로 거래하는 것과 가짜 돈으로 거래하는 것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일일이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열거 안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박의 환상에서 벗어나십시오. 백 퍼센트 천 퍼센트 가능성은 로또 일 등만큼이나 어렵다고 보시면 됩니다. 수많은 투자자들 가운데 그런 종목을 들고 실제 수익률이 천 퍼센트라고 할 때 그걸 챙길 수 있는 개미분이 몇 퍼센트나 될까요? 영 점 영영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상승 초기에 팔고 나오거나 상투에 잡아서 손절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나마 빠른 손절이나 작은 수익이라도 챙기면 잘하신 겁니다. 미련스레 반 토막까지 들고 가시분이 허다하지요. 장투라는 미명 아래 그나마 실적 꾸준하고 배당이라도 좋은 종목이면 언젠가는 올라가겠지 하며 배당이라도 챙기지요. 하지만 대개의 단기폭 등주들은 실적 검증이 안 된 부실주들 투성이죠. 성장성을 보고 투자한다. 어불성설입니다. 눈에 안 보이는 몇 년 뒤의 성장성을 보고 투자할 수도 있지요. 하지만 그때는 또 다른 성장 테마가 나오고 이미 지금의 성장성 어쩌고 하는 회사들은 일반화되거나 사람들 기억 속에서 잊혀지겠죠. 이런 모든 것들을 고려해서 종목 선정은 신중에 신중을 기하시고 무작정 투자하시지 말고 목표 수익을 정하고 이익 실현하는 게 현명한 방법입니다. 욕심은 화를 부릅니다. 때론 쉴 줄도 알아야 합니다. 조그만 실제 수익들이 모여서 진정한 수익이 되는 것입니다. 계좌상의 수치는 그냥 숫자 노름일 뿐입니다. 현금화하지 않는 이상 실제 수익이 아니지요. 적절한 현금화는 필수입니다. 수익 나시면 가족들과 외식도 하시고 자녀들 선물도 사주시고 평소 하고 싶었던 여가도 즐기십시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그중에 주말과 휴일을 빼고 모니터 앞에 계신다면 이미 실패한 인생입니다. 재미삼아 했다가 여기에 모든 걸 걸어버리는 우를 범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건강이 최고입니다. 그게 가정이나 내수 경기 회복에 더 보탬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유료 리딩방에는 가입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간단하게 본인이 천 퍼센트 폭등할 주식을 미리 알았다고 가정해보죠. 그리고 그것도 매일 이, 삼 종목씩, 그럼 그 종목을 남들한테 떠들고 다니겠습니까? 혼자만 아는 특급 정보? 남들 다 알아라고 떠들고 다니겠습니까? 삼만 원 준다면 가르쳐 주겠습니까? 적게는 이백, 삼백 퍼센트, 많게는 백, 천 퍼센트의 대박 종목들을 하루에 두세 개씩 아는 사람들이 뭐 한다고 사람 모으고 이 짓거리를 하겠습니까? 은행이 아님 사돈의 팔촌까지 빚을 내서라도 직접 천 퍼센트 한 번 먹고 평생 떵떵거리며 살아야지요. 뭐 한다고 날마다 이 사이트에 들어와서 욕먹어가며 힘든 짓거리 하겠습니까? 참고로 대부분의 사이버 애널들은 이미 주식 투자로 쪽박을 찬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한때 반짝했던 사람들도 있었겠죠. 좀 비약해서 말하자면 더 이상 할 거라곤 사기성이 짙은 줄 알지만 그래도 이 집 말고는 할 게 없는 분들이라고 봐도 좋습니다. 물론 개중에는 나름대로 직업관을 가지고 열심히 하시는 분도 있겠죠. 먹고 살아야 하니깐 그나마 잘할 수 있는 게 배운 게 이 집뿐이라. 직접 투자하려니 안정적 수익이 어려워 생활이 안 되니깐 과대포장으로 종목이라도 팔아야지요. 직접 투자하는 것보다 이게 더 안전하고 돈이 되니까요. 손실 걱정 없고 책임질 필요 없고 하루 운에 따라 칭찬을 듣기도 하고 욕을 먹기도 합니다. 뭐 애널들을 다 폄하하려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도 하나의 직업이고 나름대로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요. 하지만 대개의 경우 그들 스스로도 누구보다 더 잘할 것입니다. 오늘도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백 퍼센트 확신 외치는 종목에 자기 돈은 선뜻 쉽게 투자 못할 거라는 그들도 똑같은 사람입니다. 단지 초보들보다 좀 더 경험이 많을 뿐이죠. 사기성 짙은 말로 순진한 개미를 유혹하는 사이비 애널들의 도덕성에도 문제가 있지만 어차피 그들은 장사꾼이니 대박의 환상에 젖어 맹목적으로 종목을 구걸하는 개미 투자자들에게도 문제가 있는 것이겠죠. 손뼉도 마주쳐야 소리가 나듯이 요즘에는 인터넷에서 조금만 하면 쉽게 애널들을 알 수 있습니다. 자료들도 넘쳐나고 좋은 글들도 많습니다. 그러니 스스로 공부하고 종목을 발굴하고 계획성 있는 투자를 하십시오. 여러분의 피 같은 돈 아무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스스로 지키셔야죠. 여기저기 휘둘리다 보면 남는 건 마이너스 계좌뿐입니다. 부디 옥석을 가릴 줄 아는 지혜를 얻으셔서 성투하시길 바랍니다.